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해옥채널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난초 화분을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. 난초 화분 한번 봐보세요. 지금 제가 이제 난초 화분에다가 다 지금 우리 원종 개발선장하고 가재발선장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지금 분갈이를 해서 심어놨는데 지금 아주 예쁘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색달라 보여요. 지금 이쪽에는 완전히 흰 가재발선인장이고 이쪽에는 원종 개발인데 완전히 꽃분홍색입니다. 얘는 유일하게 이게 지금 딱 우리 집에 하나가 있어요. 이건 분홍색도 아니고 완전 진달래색 그런 진한 꽃분홍색인데요. 참 이쁘게 지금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딱 유일하게 이거 딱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거는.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우리 원종 개발선인장도 약간 묵어 있는 상태인데요. 예, 묵은둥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작은 화분이지만은 제가 이 목대를 굵게 하면서 한번 키워보려고 저를 여기다 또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예, 빨간 그 가재발선장하고 원종 개발선장하고 이렇게 섞여서 지금 이렇게 심어놨어요. 그래도 이 화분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좀 예쁩니다. 이쪽에는 이제 난초 화분인데 엄청 귀엽게 생긴 우리 난초 화분입니다. 이거 난초 화분인데 영 이쁘죠. 근데 우리 원종 개발선장을 이렇게 심어놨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여기 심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원래가 그 난초 화분이, 자, 이걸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난초 화분입니다. 이게 난초 화분인데 여기 안을 한번 보세요. 속을 보면은 이 속에가 구멍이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이제 난초만 키울 수 있는 그런 화분인데 여기다가 흙을 집어넣고 이제 원종 개발선장을 여기다 심게 되면은 이게 흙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래 못 삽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지금 요즘에는 이런 난초 화분은 있긴 있어도 지금 잘 안 쓰잖아요. 지금 난초 심었다가 또 이제 또 막 없애고 그러면은 이게 남아서 이게 뒹굴고 다니는 그런 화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를 해서 이렇게 좁은 화분에다가 이제 흙을 집어넣고 원종 개발 선장을 심으면은 별로 이렇게 오래 살질 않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지금 뽕뽕뽕 뚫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공간이에요. 속에는 공간이고 여기는 지금 꽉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. 속이. 그래서 이대로 심으면은 흙이 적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걸 한번 보세요. 이게 이제 못이고 이게 망치입니다. 그래서 이 긴 못을 여기다 이렇게 대고 망치로 두들기면 다 이 속이가 깨지더라고요. 한번 해볼게요.
예, 여기서 지금 깨지고 있어요, 속에서. 이 속에만 깨지지 겉에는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나씩 이렇게 난초 화분이 있으리라 생각하는데요. 그냥 그대로 심어 놓으면은 얘들이 안 되니까 저처럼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예, 와, 이거 보세요. 예, 속에가 지금 많이 깨졌습니다. 예, 더 깨겠습니다. 더 깨야 됩니다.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. 와, 야, 많이 깨졌어요, 지금. 예, 속에 있는 게 깨지면은 여기가 조금 이제 흙을 조금 더 담을 수 있어서 좋아요, 이게. 공기도 또 통하고 이쪽으로. 다 이제 깨끗하게 손 안 다칠 정도로 이렇게 깨줘야 됩니다. 와, 이거 깨끗하게 깨졌어요, 지금 속이. 한번 봐보세요. 깨끗하게 깨졌습니다. 이쪽이 조금 이제 덜 깨진 걸 갖다가 요 속에는 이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망치 이거 도라바로 이렇게 깨겠습니다. 야, 깨끗하게 다 됐어요, 지금. 자, 이걸 속을 보세요. 뻥 뚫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흙을 요만큼은 그래도 담아야 그래도 그 화초들이 살기 때문에 속에 있는 거 꽉 막혔던 게 다 지금 깨졌습니다. 여기 조금 더 됐다. 야, 됐습니다. 자, 요게 지금 손 다치면 안 되니까 조심스럽게 해주세요. 이렇게 속이 뻥 뚫렸습니다. 깨끗해졌죠. 이거 손 이렇게 만져도 하나 다칠 염려가 하나도 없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이제 흙을 담으면은 여기도 이제 공기구멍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얘들이 잘 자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흙을 담아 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난초에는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그 구멍 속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. 넣고 제가 이제 난석을 조금만 그 속에다 넣겠습니다. 난석을. 예, 난석을 조금 넣을게요.
예, 요 정도 이제 난석을 넣어주고 제가 미리서 흙을 준비를 했었는데요. 요거 덮어놓고 하겠습니다. 자, 흙을 마사토도 넣고, 여기는 이제 굵은 마사토를 넣어봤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래가 구멍은 뻥뻥 뚫려 있어도 여기 흙을 다 집어넣고 나니까 흙이 안 빠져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흙 빠질 염려는 없습니다. 처음에는 조금 빠져나와도 꽉 차면은 흙이 안 빠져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괜찮습니다. 그래서 공기 구멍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흙이 있어야 살기 때문에, 자, 제가 이 원종 게발선인장 이 선인장을 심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이제 많이 안 심어도 되니까, 아이고, 이렇게 좀 떼서, 자, 흙을 좀 털어낼게요. 어차피 분갈이 할 때는 흙을 좀 털어내줘야 또 새 흙에 또 적응이 돼서 살기 때문에 이거는 좀 흙을 좀 털어내겠습니다. 자, 이 정도 해서 한 세 뿌리 정도, 이게 한 뿌리니까 세 뿌리 정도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가. 그래서 난초 하나씩 집에 막 쓸모가 없이 또 돌아다니는 그런 난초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라도 좀 예쁘게 좀 심어서 이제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. 얘도 또 이제 키우게 되면은 이제 많이 늘어져서 예쁘게 이제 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들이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제 이렇게 예쁘게 심었는데요. 심은 위에다가 얘들이 좀 힘이 없고 그러면 이제 지지대를 해줘야 되겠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난석을 이렇게 작은 난석을 여기다 위에다 이렇게 살짝 올리겠습니다. 이제 물 주기도 좋고 또 얘들 또 무름병도 안 생기고 좋습니다. 이것도 예, 난초에서 이렇게 쓰던 건데 이렇게 난석을 위에다 조금 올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는 뭐 지지대 없어도 빠딱 서네. 이게 난석이 지금 이렇게 해놓으니까. 자, 어떠세요 여러분? 정말 예쁘죠? 예, 이제 하나의 작품이 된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예쁘게 지금 심어져서 이제 하나의 또 작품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, 여러분들.
자, 이 난초 이렇게 화병 같은 이런 예쁜 데다 한번 심어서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이쪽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내가 이제 몇 개를 이렇게, 저도 이런 거 다 얻었어요. 이거 화분을 갖다가 뭐 어디서 구입한 것도 아니고, 이렇게 손님들도 갖다 주고 또 안 쓰신 분들은 이것도 필요하면 쓰라고 갖다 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이제 그 우리 원종 게발선인장을 한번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담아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또 우리 난초 화분에다가 심는 걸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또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